예. 구호 외치고 시작합니다. 투리!
파이팅!
이번 시간에 해야 될 건 뭐냐면 세포 주기 조절입니다. 연습장에 3번. 세포 주기 조절에 대해서 살펴봐야 돼. 유성이가 샤프심이 부러졌네. 꼴찌 5번 팀. 세포 주기는 지난 시간에 배웠어요. 연습장에 크기를 잘 가름해서 따라 그리신다. 제일 못 그린 한 학생이 체크입니다.
팀이요?
예, 예. 아니. 수업이니까 팀 체크지. 세포 주기를 저랑 똑같이 그리신다. 5초 후에 검사하겠습니다. 너무 커도 체크고 너무 작아도 체크야. 칠판 크기에 맞춰서 보겠습니다. 보자. 손 치워봐. <laughs> 아이고, 너무 작게 그렸는데. 됐고, 됐고, 됐고. 체크는 안 당해. 오, 이종아 너무 크게 그렸어. 이 체크고.
개인 체크예요?
아니, <laughs> 팀 체크야. 7번 팀. 이종아 이만큼 하게 그랬어. 세상에.
아, 노인이야.
세포 주기를 크게 둘로 나눕니다. 팀끼리 잘 상의하시고 세 글자에 팀끼리 상의하십니다. 그려놓고 팀끼리 상의하시고. 현우. 핵분열도 되긴 되네. 팀끼리 상의하라 그랬잖아. 주한이 틀리지도 않았어.
분열기.
예, 분열기입니다. 분열기. 얘가 분열기고 나머지가 간기였잖아. 분열기야. 분열기. 배웠는데?
네?
M이야, M. <laughs> M? M으로 들렸어요. 분열기 M이고, 간기를 크게 세 부분으로 나눴잖아. 분열기 다음에 뭔지 원형이 예, G1기잖아.
G1.
그래요. G1. 그 다음이 현우, 아, 찬우.
S.
예, S. 그 다음이 준이. 예, G2. 그리신다. 요게 세포 주기야. 그려놓고 이제 연필 놓습니다. 그러면 여기 M기에서 분열이 끝나서 어디로 와야 돼?
네.
G1. G1에서 다시 뭐야? S, S에서 G2, G2에서 뭐야? 다시 M기. 요렇게 세포 주기가 반복되는 거 배웠단 말이야. 그러면 지금 세포 주기 중에서 가장 긴 놈이 누군지? 명환이? 오?
S.
6번 팀. 동근이? 5, 4?
G1.
얘 G1이 지금 제일 길잖아. 넓이가 제일 넓으니까. 그러니까 G1이 제일 긴데 모든 세포들이 다 G1이 제일 기나?
아니야. 세포마다 어때? 서로 다릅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 이 G1, S, G2를 간기라고 하는데 이 간기가 아주 짧은 놈도 있단 말이야. 세포에 따라서. 우리가 예전에 배웠어. 수정란 애기 만들 때야. 수정란의 체세포 분열 뭐라고 배웠는지 팀끼리 상의하십니다. 다 배웠습니다. 팀끼리 상의하시고 나중에 못 묻습니다. 현재 모른다 그랬어요. 현재 5, 4, 3, 2, 1.
쌤 잠깐만요. 쌤 잠깐만요. 하지 마요.
하지 마. 뭘 하지 마.
나날.
예, 나날이라 그러잖아. 나날. 나날이야, 나날. 연습장에 3번. 난할. 애기 만들 때 일어나는 수정란의 체세포 분열 난할이라 그래. 그런데 난할 때는 간기가 아주 짧다고.
이명아.
왜 그런지 생각해봐야 돼. 그러면 난할 때 간기가 길면 어떤 현상이 일어나는지 팀끼리 상의하신다. 난할 때 간기가 길면 어떤 현상이 일어나는지 팀끼리 상의하라. 5초 후에 묻습니다. 잘 상의하시고.
모르면 체크해요.
아니지. 이거는 틀리다고 체크는 안 당해. 이주환?
기영아.
왜 기영아가 나올 수도 있겠네. 네네. 현우. 5, 4, 3, 2, 1.
아무도 말하지.
3번 팀. 하니?
수정란이 너무 커져서.
아, 수정란이 커진다. 뭐 좋은 생각이야. 오케이. 자원이?
정자가 죽어요.
정자가 왜 죽어?
생존기간이 짧으니까 준비를 길게 하면 죽을 수도 있어요.
아, 너무 오래 준비하면 죽을 수도 있어. 괜찮네. 준호?
돌연변이 생겨요.
아, 돌연변이 생긴다. 동근이?
늦게 커요.
오, 잘했네. 오, 좀 이따 가르쳐줄게. 늦게 커요야. 아주 잘했네. 명환이? 5, 4, 3.
생장.
생장, 네 생각을 얘기해야지. 5.
생장이 느려.
아, 생장이 느려요. 찬우?
애기가 너무 커져요.
아, 애기가 너무 커져. 그것도 가능하네. 근데 여기 봐. 간기가 너무 길면은 중간중간 쉬는 시간이 어떻게 돼? 엄청나게 많다고. 그러면 애기 놓는데 보통 얼마 걸려?
10개월.
10개월.
10달 걸리잖아. 근데 간기가 너무 길어버리면 애 하나 놓는데 10년이 걸린다고. 그럼 애 둘 놓으면 몇 년이요? 20년. 애 둘 놓으면 이제 할머니 되네.
진짜요?
네네. 그래서 간기가 너무 길면 이렇게 늦어진다고. 애 놓는데. 그러니까 10달 만에 낳아야 되기 때문에 간기 없이 계속 세포 분열이 일어난다. 그러니까 세포마다 뭐야? 세포 주기가 서로 다르다는 거야.
달라요.
그래서 모든 놈이 G1이 다 긴 게 아니야. 세포마다 그 G1이 길 때도 있고 짧을 때도 있다는 거 알아둬야 돼. 그게 세포 주기 조절이고, 그러면은 조절에 이상이 생기는 경우도 있습니다. 어떤 경우가 있는지 살펴볼게.
내가 세포를 우리 몸 밖에서 배양을 하는 거야. 몸 밖에서. 접시를 두 개 준비하겠습니다. A 접시. 틀린 사람 목을 비틉니다. 자원이?
이전.
예, B 접시야. A 접시에는 누구를 배양하냐면은 정상세포를 배양합니다. 정상세포. B, 개인 노벨상.
비정상.
비정상세포 맞긴 맞는데 제가 원하는 답이 아니야. 비정상세포 중에 개인 노벨상.
기형세포.
기형세포 말고. 힌트, 개인 노벨상입니다. 세 글자.
비정상.
비정상 아니고.
체세포.
체세포 아니고. 정상세포 말고.
딸세포.
딸세포 아니고.
암세포.
무서운 놈다 진짜.
이야.
대단하다 대단하다 진짜. 암세포입니다. 암세포. 그러니까 B접시에는 암세포들이야. 암세포들.
아, 어떡하냐?
그러니까 네네. 조금만 생각해보면 맞출 수 있어요. 근데 대단한데 진짜. 암세포들을 내가 배양을 하는 거야. 배양을 해보면 정상세포들은 한 층까지만 이렇게 분열하는 거야. 한 층까지만 분열하고 더 이상 분열을 안 해.
아니에요.
그래서 정상세포들은 서로가 소통을 해. 지금 한 층까지만 분열한다 그랬잖아. 그러면 정상세포들이 소통할 때 뭐라고 얘기하는지 팀끼리 상의합시다. 세포들이 한 층까지만 분열할 때 뭐라고 소통을 하는지 팀끼리 상의하십니다.
나 이거
와.
준이? 5, 4, 그만 분열하자. 아주 잘했단 말이야. 미리 5, 4, 3, 2. <laughs> 버벅거리지 말고 한 번만 하자. 한 번만 하자. 민채 5, 4.
아니
아, 이제 힘들다. 그만하자. 아주 잘했고. 현지 5.
하기 싫다.
아, 하기 싫다. 예, 이제 더 이상 분열하기 싫다. 현우 찬우 5.
맞아요. 라면 먹고 갈래.
아, 뭐라고?
네 글자가 아니에요. 네 글자가. 화이팅!
뭐래?
화이팅!
정신 차리고 명환이. 아니, 암세포로 뭐야, 암세포로 갑자기.
아, 화이팅 하라고.
네, 화이팅 하라고. 명환이 5, 4.
그만하자, 그만.
아, 그만하자. 동건이.
여기까지.
아, 여기 너무 좋은 답이네. 저런 답을 제가 원했다고.
네 개나 줘요, 쌤.
아, 실버팀이네.
뭐
게이득, 게이득. 아주 좋은 답이야. 진짜 그만하자, 우리 그만하자. 이런 소통을 한다고. 아주 잘했고. 준호?
형, 나 잘했지.
가만히 있다가.
그만 그만.
안 들려?
그만 그만.
체크고. <laughs> 앞 사람이 얘기한 거 체크야.
왜요?
오케이. 자기 생각해야 돼. 그러니까 정상세포들은 소통을 해서 뭐야? 한 층이 다 세포 분열됐으니까 우리 그만하자 이렇게 소통을 한다고. 그래서 한 층까지밖에 분열을 안 해. 그런데 암세포들은 어떻게 해?
한 층이 아니라 몇 층?
여러 층.
어휴, 좋네. 6번. 얘들은 여러 층까지 분열합니다. 그럼 여러 층까지 분열하는 이유가 뭐야? 얘들은 세포 주기에 조절에 뭐가 생겨서?
세포 많아서.
장애.
예, 장애 이상이 생겼기 때문에 여러 층으로 분열한단 말이야. 그러니까 얘들은 스스로 조절해서 멈출 줄 알지. 얘들은 멈출 줄을 몰라. 너무 많아. 네 글자.
혈경성.
뭐? 혈기왕성?
넘쳐 넘쳐.
넘쳐 넘쳐는 호르몬에 나왔던 거고.
파일로.
우와. 예, 과유불급이라 그러지. 어려운 말로.
어떻게
어떻게 알아?
과유불급이 어느 책에 나와? 개인 노벨상.
어떻게 알아?
삼국지.
삼국지에 안 나오고.
노노.
우와, 준호.
와.
와, 그걸 어떻게 알지 진짜. 와,
공장을 쓴 거야.
너 읽어봤어? 아, 어디 나와?
엄청납니다. 너도 읽어본 적 있어?
네?
너도 읽어본 적 있어?
아니요?
오, 네네네.
노노?
노노.
노노? 노노 노노.
<laughs> 노노라고 있어.
이종환.
공자 선생님이
노노.
지식 받아놨다.
지은, 예, 논어입니다. 논어의 과유불급이 나온다고. 네네. 그래서 너무 과하면 안 좋은 거야.
어떻게 알냐?
조절에 이상이 생겨서 얘들은 엄청나게 여러 층으로 분열하는 거야. 이유가 뭐라고? 주기 조절에 실패, 이상이 생겨서.
실패 장애.
오케이? 이렇게 알아두시고, 그 다음 이제 정상세포와 암세포들의 차이점 좀 살펴보겠습니다. 정상세포들은 어느 정도 시기가 지나면, 시간이 지나면 특정 세포로 바뀝니다. 특정 세포로 바뀌는 걸 두 글자.
전환.
전환, 변성, 변신,
변사. 변신.
치환.
분화된다 그래. 분화. 연습장에 세 번. 예, 특정 세포로 분화되는데 이건 뭐냐면은 세포가 운명이 정해지는 거야. 운명이 정해지는 것. 예를 들어 여러분들 장래희망 한번 물어볼게. 장래희망. 오.
돈 많은 백수.
<laughs> 돈 많은 백수 장래희망. 대원이 부자.
부자요.
5, 4.
과학자.
오, 좋네. 과학자. 이런 말이 나와야지. 과학자. 5.
투리.
장래희망 둘이야.
체크 체크.
원영이 개인으로.
아, 씨, 내가 할래 했는데.
얼마나 창의적이야. 장래희망 둘이. 자루.
존나 빠른다.
어? 대통령 체크. 할 수 있어. 명환이. 5, 4, 3.
투리
니 장래희망이 왜 둘이 연출이야. 정신 차리고.
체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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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체크
저도 표정 봐야 돼 지금 남았어.
나와서 표정 보여야 돼.
아니 자기 장래희망을 왜 남한테 물어? 동건이?
저 스튜어드요.
안 들려.
스튜어드.
아, 스튜어드? 오, 괜찮네.
그게 뭐야?
좋은 생각입니다.
스튜어드가
항공.
예, 예.
그 남자.
그 항공사 남자 직원 아니야. 아주 잘했고. 준호?
공무원이요.
공무원. 예, 좋습니다. 주한이 궁금해 죽겠어.
멋진 아빠요.
<laughs> 참 멋지. 색깔 하나 축하드립니다. 얼마나 좋아. 멋진 아빠. 정말 좋아. 현우. 아, 지금 생각해봐야 돼. 장래희망을. 오, 시간은 5초밖에 안 남았습니다. 5, 4, 3.
질러 그냥 아무거나.
의사요.
의사 아주 좋고. 환희?
선생님이요.
선생님. 자기 장래 희망이 있잖아. 자원이?
돈 많은 사람.
돈 많은 사람. 오케이, 체크해야 돼. 맞아. 돈 많은 것도 아주 장래 희망이 될 수 있지. 준이, 여학생들. 경찰. 오, 좋네. 예. 투리 잡아가고. 미니?
선생님.
선생님 좋아해. 민채?
프로그래머요.
프로그래머. 아주 좋네. 자원이 좋아하겠네. 게임.
갑자기?
<laughs> 현지?
아무 말 없는데.
안 들려.
조향사요.
조향사?
조영선.
야, 저도 모르겠다.
그게 뭔지 알아요?
조향사가 뭐지?
조향사.
향수야, 향수.
조향사. 조향사인 줄 알았네. 예, 향수 만드는 사람. 아주 좋지. 그 다음, 지훈이.
저 트럭 기사.
<laughs> 너무 소박하지 않나? 상관은 없어. 예, 예.
초딩 때부터 트럭 기사인데.
뭐 엄청난 거.
컨셉 몇 년째야 저거.
예.
공부 왜 이렇게 열심히 해? 6년 전부터 트럭 기사라고.
아니, 뭐 자기의 꿈이니까. 네.
몇 년째 컨셉 컨셉 시계 잡았어.
아주 큰 트럭을 몰면 되지. 네. 열심히 또 준비하시고.
몇 년째 몇 년째.
원형이.
봐야봐, 봐야봐.
원매출 1,000억 꿈꾸고 있다고.
5, 4, 안 들려.
봐야봐. 봐야봐.
봐야 봐.
봐야봐요.
봐요, 봐요, 봐요.
체크 보여주기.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 장래 희망, 나중에 어른이 되면 자기 직업을 갖는다고. 의사가 되고 트럭 기사가 되고 뭐라고 했지? 아, 돈 많은 사람이 되고. 예, 예. 이렇게 자기 운명이 정해지듯이 세포들도 뭐야? 어느 정도 시기가 지나면 뭐야? 눈으로 되는 놈 있고 코, 입, 귀 이렇게 운명이 정해진다고. 그걸 뭐 된다고? 분화된다고 하는 거야. 세포가. 그러면 얘들은 특정 세포로 이제 분화된다면은 분화되고 나서는 세포들이 이제 더 이상 분열하지 않습니다. 더 이상 분열을 하지 않아. 왜냐하면 자기 운명이 지어졌기 때문에 더 이상 분열하지 않고, 그러면 분열하지 않으니까 복제할 필요가 있어 없어? 없어. 그러니까 그 전에 무슨 시기야? 지원 상태에 머무는 거야 얘들은. 오케이? 그래서 우리 몸에서 분화가 끝난 세포들은 더 이상 분열하지 않고 복제할 필요도 없으니까 무슨 상태에 이제 머물러 있는 거야?
지원.
지원 상태에 이렇게 머물러 있는 겁니다. 그런데 암세포들은 분화를 해야 안 해?
해요. 안 해요.
안 합니다. 얘들은 분화를 하지 않습니다. 암세포들은.
한 번 암세포는 영원한 암세포야.
암세포.
일상생활에 쓰이는 거. 한 번 뭐면 뭔데?
친구는 영원한 친구.
한 번 친구는 영원한 친구. 그것도 좋은 말이고.
해병이면.
이야.
해병?
한 번 해병이면 영원한 해병. 이런 게 있어.
제 해병이에요?
아빠가 해병이야? 저는 이제 그 국가의 부름을 받고 <laughs> 좀 짧게 갔다 왔어요.
공이.
이게 네네.
방이.
군대 얘기하지 마. 저 군대에서 엄청나게 고문관이라서 진짜 너무나 안 좋은 기억들이 많아.
그래서 막 엉덩이를 그러다가 개집어졌어.
아니 뭐라 그러지? 그거 있잖아. <laughs> 잡초만 뽑아야 되는데 어린 소나무까지 다 빼가지고 완전 무장해가지고. 아니 그 어린 소나무가 있는데 잡초 제거하는데 너무 이 방해가 되더라고. 그러니까 행막이 없어지든지 그냥 싹 없어져. 정말로 그 기억이 나네. 아, 그래서 보통 남자들은 군대 얘기 많이 한다 그러는데 선생님 군대 얘기 하나도 안 합니다. 진짜 너무나 당한 게 많아가지고.
위에서 뭐 시키면 네.
<laughs> 네네. 예, 그래서 얘들은 한 번 암세포는 뭐야? 영원한 암세포. 그러니까 분화하지 않는다는 거고. 그 다음 이제 우리 몸에서 이제 분화가 일어난 세포들은 더 이상 분열하지 않는데 가장 대표적인 세포들이 있어. 분화가 이루어져서 더 이상 분열하지 않는 가장 대표적인 세포 중에 피부세포가 있습니다. 얘들은 더 이상 분열하지 않는다고. 피부가 계속 분열하나? 아니야. 피부 말고도 신경세포도 있습니다. 신경세포. 그 다음 근육세포도 있습니다. 얘들은 분열하지 않습니다. 또 하나 있어. 이거는 여러분 방어작용할 때 배웠어. 배웠기 때문에 틀리고, 틀리고, <laughs> 틀리고, 틀리면 체크고 팀끼리 상의하십니다.
오케이.
항체를 분비하는 세포 배웠었어. 팀끼리 상의하시고 항체를 분비하는 세포 무슨 세포라고 하는지 팀끼리 상의하시고 다 배웠습니다. 차로? 오?
형제세포.
오, 형질세포. 오, 잘했네. 그러니까 형질세포들은 더 이상 분열하지 않는다고. 기억세포는 뭘로 분열할 수 있었어?
형제.
형질과 기억으로 뭐야 나눠줄 수 있었잖아. 걔들은 분화가 덜 끝난 놈이야. 근데 형질세포로 다 분화가 끝났기 때문에 더 이상 분열을 하지 않는다는 것.
예.
그래서 요 네 개를 버벅 해야 됩니다. 어렵습니다. 분화돼서 더 이상 분열을 하지 않는데 피부세포, 신경세포, 근육세포, 형질세포. 버벅 시작하시고
피부세포, 신경세포, 근육세포, 피부세포, 피부세포, 신경세포, 근육세포, 형질세포, 피부세포, 신경세포, 근육세포, 피부세포, 신경세포, 근육세포, 형질세포, 피부세포,
순서대로 하십니다.
피부세포, 신경세포, 근육세포,
신경세포,
5초 후에 시킵니다.
피부세포, 신경세포, 형질세포, 피부세포, 신경세포, 근육세포, 형질세포.
피부세포, 신경세포, 근육세포, 형질세포, 피부세포, 신경세포, 근육세포, 형질세포,
와, 나
크게 크게 외치시고.
피부세포, 신경세포, 근육세포, 형질세포,
자, 다 같이 하겠습니다. 준비 시작.
피부세포, 신경세포, 근육세포, 형질세포.
오케이. 얘들은 이제 분화가 끝나서 더 이상 분열하지 않는 놈들이고, 미리 선생님이 이제 그래프를 그려놨는데 요거는 뭐냐면은 지금 세포 조절 주기에 이상이 생겼을 때야. 이상이 생겼을 때 우리가 알던 그래프가 있습니다. 그 그래프 모양이 변한다고. 그거에 대해서 살펴볼 거야. 일단 여기 숫자가 있네. X축이 뭔지 팀끼리 상의하십니다. 다 배웠습니다. 팀끼리 상의하시고 미리 상의하라 그랬어. <laughs> 김현지. 이주환
길이.
4번 팀.
아니, 세포주기 길이 맞잖아요.
정환이
세포주기 길이.
아닌데 2번 팀.
뭐야?
X축 하고 있습니다. 지금 X축 숫자를 적어놨는데 찬호? 5? 4?
그거요. DNA 상태.
예, DNA 상대량입니다. 오케이. X축은 DNA 상대량이고 Y축은 7글자입니다. 팀끼리 상의하시고 많이 상의해야 돼. 자기 혼자 잘 떠오르지 않습니다. 지훈이? 오?
관찰되는 세포수.
오, 관찰되는 세포수입니다. 관찰되는 세포수. 관찰되는 세포수랑 같은 말이 6글자입니다. 팀끼리 상의하시고.
뭐지?
어렵습니다. 팀끼리 잘 상의하시고. 현우?
세포주기.
세포주기? 세포주기?
넓이, 넓이,
4? 4? 아, 길이. 세포주기 길이가 관찰되는 세포수였잖아요. 그래서 보면은 지금 DNA 양이 1에서 2로 되니까 요 사이 시기가 무슨 시기야? 복제되는 S 시기 아니야.
지원,
오케이? 1에서 2로 되는 요 사이가 S 시기고, 그러면 DNA 양이 1인 시기가 언제야? 복제 전이니까 뭐야? G1. G1이 지금 보면 가장 뭐야?
길어요.
이거요.
길잖아. 그러면 관찰되는 세포수도 가장 많아야 되고 S 시기를 지나서 뭐야? 요렇게 된다. 맞나? 그때는 막대 기둥으로 그렸었고, 요게 뭐야? G1, 여기가 S, 여기가 G2랑 뭐야? 분열기 M 이렇게 된다. 연습장에 요 그림 그리십니다. 이게 정상일 때야 세포 주기의 조절이 이상이 없을 때는 요런 그래프가 나옵니다. 보통은.
네.
그래서 평상시 정상의 그림을 한번 그리시고, 예, 덜 그려도 돼. 옆에 놓으시고. 그러면 이제 세포 조절 주기에 이상이 생겼다고 이제 가정해 보는 거야. 연필로 쓴다. 연필 놓고. 예를 들어 G1에서 어디로 가야 돼? S로 가야 되는데 이렇게 가는데 여기가 못 가는 거야.
뭐가?
이상이 생기는 거야. 예, 못 가. 이게 1번이라고 해봐. 1번이 G1에서 어디로 가는 거야?
S.
S로 가는데 이상이 생긴 거야. 그러면 충분한 시간이 흘렀다고 가정해야 돼. 충분한 시간이 흐르면 S에 있던 놈은 돌아서 어디로 와?
M. S.
다시 G1으로 오지. 근데 갈 수 있어 없어? 없지. G2에 있던 놈도 충분한 시간이 흘렀으니까 M을 지나서 어디로 와? G1으로 오지. 그런데 갈 수 있어 없어? 못 간다고. M에 있던 놈도 G1으로 오지. 그러면 충분한 시간이 흐른 뒤에는 모든 세포들이 다 무슨 시기에 있어?
지원.
G1 시기에 있다고. 왜냐면 G1에서 S로 가는데 여기 방해에 의해서 못 간단 말이야. 뭐가 생긴 거야? 중간에 댐이 생긴 거야. 댐이 생기니까 물이 다 어디에 쌓여?
머리. 어때?
무슨 시기에? 이 G1 시기에 다 쌓인다고. 이해돼? 오케이?
땜통.
예. <laughs> 댐이 생기던.